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종찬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술, 영어로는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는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병원에서는 전신마취로 진행하기도 하고 또 어떤 병원에서는 수면마취로 진행하기도 해요. 저희 병원에서는 수면마취로 진행하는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전신마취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환자가 수술 딱 들어가서 눈 감고 눈 뜨면 끝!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수술하는 동안은 좀 편합니다. 하지만 전신마취 갖고 있는 부작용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요. 수술 준비하는 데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겠죠. 심장검사도 해야 되고 폐기능 검사도 해야 되고 혈액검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잠을 더 깊게 재우고 하기 때문에 위험도도 살짝 올라가겠죠. 그 다음 붓기가 문제가 돼요. 전신마취가 끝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 한 삼 일간은 좀 몸이 부어요. 부종이 오거든요. 그런데 안면거상술 자체가 얼굴이 안 그래도 붓습니다. 전신마취를 하고 나면은 전신마취에 의한 붓기가 또 있겠죠. 그럼 부었는데 더 붓게 돼. 그래갖고 수술한 부위가 너무 많이 붓는다는 점에서는 전신마취를 하는 것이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수면마취로 하게 되면은 수술 전 준비가 좀 간단해요. 마취를 잠깐 잠깐씩만 재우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전신마취를 위한 검사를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난 뒤에 붓기도 전신마취 했을 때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근데 단점 하나는 수술하는 과정 중간중간에 깨세요. 그러면 깨고 나면은 피부를 당기는 느낌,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수면 마취를 하면서 국소 마취를 충분히 진행하기 때문에 아픈 건 없어요. 하지만은 서너 시간 동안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있다가 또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돌리고 있다가 이렇게 계속 돌려줘야 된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환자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하고 난 뒤에 표정이 이상해졌어요 라는 말을 굉장히 이제 복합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정말 잘 안 발생하는 부작용 중에 하나지만 운동신경이 손상되게 되면은 표정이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입꼬리가 잘 안 올라간다든지, 아니면은 여기 한쪽 눈썹만 비대칭적으로 처지거나 이 찡긋하는 표정이 잘 안 되거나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안면 거상술을 하면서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는 드물어요. 운동신경 같은 경우에 의사들이 굉장히 신경을 써서 여러 가지 방법, 수술적 테크닉을 가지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단순한 근육의 톤의 문제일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제가 아까 말했던 스마스층이라는 것은 근육의 위에 있는 막입니다. 이거를 당겼어요. 그리고 이쪽에 당겼어요. 그러면은 양쪽이 똑같은 톤으로 당겼다고 하더라도 뭐 유착이나 여러 가지 문제에 의해서 근육이 받는 힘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표정 근육이 약간 이상할 수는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열의 열은 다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후자와 전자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후자는 특징적인 사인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한쪽 눈썹이 툭 터지고 이 이마 근육이 안 올라가서 한쪽, 한쪽은 이래 되고 한쪽은 완전 올라가고, 이렇게 확실한 증상을 보이지 않는 대부분의 표정 이상은 거의 다 돌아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술하고 난 뒤에 입이 이렇게 조커 입처럼 찢어져 보여요. 입이 왜 찢어져 보이냐면은 일단 붓기랑 근육을 의사는 나중에 처질 걸 대비해서 빡 당기거든요. 빡 당기면 살짝 이렇게 찢어져 보입니다. 하지만 피부는 탄력성이 있어요. 탄력이 있어가지고 다시 늘어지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수술하고 직후 입이 쫙 찢어 보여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요. 수술하고 난 뒤에 더 처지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면거상 수술이라는 게 수술이 발전된 역사가 제일 처음에는 피부만 한번 잘라봤어요. 이렇게 피부가 늘어져 있으니까 단순히 이렇게 피부만 잡아당기면 되지 않을까 해서 당겨봤는데 전혀 효과도 없고 흉터만 더 커지고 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겨가지고요. 아, 얼굴이 노화하는 데서 피부가 늘어진 거는 부수적인 요인이고 근막, 흔히 말하는 스마스층이라고 하죠. 이 층을 잡아당겨주는 것이 얼굴이 늘어짐의 근본 원인이라는 걸 알게 돼서 스마스층을 조작하는 수술로 발전되게 됩니다. 그래서 스마스를 제대로만 당겨줬다면 수술하고 난 뒤 더 처졌어요, 이런 얘기는 듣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시적으로 있을 수 있는 부작용, 어, 당연한 현상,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박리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도 합니다. 그 밑에 그 유명한 스마스라는 층을 당기게 돼요. 그럼 당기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당겼으면은 여기 부분, 박리가 안 된 그 앞쪽 부분, 그쪽 부분이 약간 우는 경향이 보여요. 이건 시간 지나면 다 좋아집니다. 또 하나 다른 게 울퉁불퉁한 경우는 스마스층과 스마스층을 당겨서 꼬매거나 혹은 스마스층을 당겼는데 거기가 울퉁불퉁한, 이런 데가 울퉁불퉁한 경우가 있습니다. 끝내는 많이 좋아지는데 그런 부분에는 약간 울퉁불퉁하게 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눈에 띄는 정도로 남지는 않는 것 같아요. 처음에 수술하고 한 한 달 정도, 한 두 달 정도 울퉁불퉁한 거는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기다려 보시라. 그러면은 나중에는 거의 다 좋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안면거상술의 부작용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안면거상술은 수술 범위가 눈, 코 이런 것보다 좀 더 크기 때문에 환자들 걱정을 좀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부작용이 그렇게 큰 수술은 또 아닙니다. 그리고 뭐 신경 손상 이런 것도 나타날 가능성이 아주 드물고요. 편안하게 수술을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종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